안녕하세요, 허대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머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고데기는 봄향님 팬분이 선물해 주신 겁니다. 봄짱이라고 써져 있죠? 비싸요. 저는 머리를 할 때 항상 왼쪽 구렛나루를 먼저 핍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입니다. 해보시면 알아요. 구렛나루 필 때마다 개빡쳐서 머리 밀고 싶어요. 그래도 참아야 합니다. 간지는 소중하니까요. 고데기를 사용하실 땐 조심하셔야 합니다. 고데기의 열판이 두피에 닿으면 개뜨겁습니다. 다행히도 저는 고데기 경력 십삼 년 차입니다. 뿌리 쪽을 잘 펴줘야 윗머리가 뜨지 않습니다. 구렛나루 쪽이 어느 정도 펴졌으면 자연스럽게 앞머리 쪽으로 넘어와 줍니다. 매직을 했으니 이 정도지 매직 안 했으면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. 이 영상을 찍는데 이십 분이 걸렸습니다. 어디 나가는 것도 아닌데 그냥 이 영상 찍으려고 머리 했어요. 더빙 끝나면 머리 감고 잘 겁니다. 갑자기 그냥 하고 싶었어요. 또 보고 싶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짓거리를 매일 해야 된다고 생각해보세요.
윗머리는 머리끄댕이를 조금씩 잡으면서 대충 펴주면 됩니다. 이제 반대쪽도 노가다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. 오른손잡이라 오른쪽 머리가 잘 안 펴집니다. 이때만큼은 왼손잡이가 부럽습니다. 아, 왼손잡이면 왼쪽 머리가 안 펴지지. 뒷머리는 귀찮아서 대충 했어요. 아, 윗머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앞머리는 눈을 찌르지 않게 말아줬습니다. 잘 말아줘. 잘 눌러줘. 구독, 아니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